다음 1516번 문제 풀어볼게요. 2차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이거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, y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부터가 먼저 해봅시다. 그럼 여기에서 주의할 거, 여기에서 우리가 할 거, 2차 함수를 그려보면 좀 더 보기 편하겠죠? 근데 여기 근이 0하고 4짜리니까 요렇게 그려져 있는 거를 x축 방향으로 3만큼, 0하고 4가 마이너스 3만큼 이동을 하고요. 그럼 하나가 어떻게 되느냐? 마이너스 3이 되고 하나는 1이 되겠지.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어요. 그러면은 얘네가 전부 다 이만큼 이동해서 요 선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를 그려주면은 2차 함수를 그려주는 게 되겠죠. 이 2차 함수 그래프도 식으로 적을 수 있으면 적어볼게. 첫 번째는 y는 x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4였어요. 그래서 그거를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x 더하기 1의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요렇게 되어 있는 2차 함수가 원점을 지나는 직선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. 얘네들과 두 점에서 만납니다. 여기하고 여기에서 만납니다. 자, 걔네들의 선분의 중점이 원점일 때 하필이면은 얘하고 얘의 중점이 정확히 원점이 된다고 해요. 상수 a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식으로 풀어보면은 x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ax하고 똑같아야 되는데 걔네들의 x좌표가 하나가 알파, 하나가 베타라고 하면 중점이 원점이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이 알파 더하기 베타인데 얘가 0이 되어야 되겠죠. 왜? 중점이 0이라고 했으니까. 그럼 식을 정리하면요. X제곱 2x 다음 마이너스 1은 ax. 식을 또 다시 정리해주면은 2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은 0이다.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더하면 0이다. 즉 가운데 있는 2-a가 0이 돼야 됩니다. A는 2가 정답이 되겠어요.